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결말을 알고 조선으로 돌아갔던 연우 앞에 익숙한 상황들이 펼쳐지게 되고 태하가 죽음을 맞이하면서 또다시 실패하는 건가 했지만 모든 것들이 바뀌고 있었죠. 자신이 어떻게 죽는다는 걸 아니 부모님에게 SOS를 보내 이 상황을 모면하고 태하는 엄마의 죄를 밝히기 위해 죽은 척 연기를 하고 그렇게 벌받을 사람은 벌을 받게 되는가 했지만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아니었죠. 당차게 임금 앞에 나서서 소신 발언하는 연우로 인해 조금은 달라질 열녀비에 새조선의 태하 또한 조선의 연우에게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지 알게 되고 태하의 심장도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새로 오시는 대표님 어떤 분이세요?
연우의 부모 또한 새조선에서 또 다른 운명으로 엮여가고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성표형.
태하는 사월과 성표의 결혼과 퇴사에 빌딩을 퇴직금으로 던지고
나 강대로 강림한 줄.
그니까요. 완전 판박이네요. 누가 형제 아니랄까봐.
완전 강보근데요. 강사이보그.
점점 더 태하를 닮아가는 태민 또한 자신의 적성에 딱인 일을 찾으며 태하와도 점점 더 돈독해지고 엄마와도 점점 더 애정이 쌓여가고 있었고 연우의 집터가 있는 그 호텔을 사버리며 태하는 열심히 연우를 기다리고 있고 새조선의 태하를 마음에 품은 연우에게 여전히 자신의 진심을 다하는 태하였고
오래 버티긴 힘드실 듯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지요.
태하의 심장은 그 생명을 다해가고 있었고 그렇게 연우가 만들어준 옷을 입고서는 자신의 진심을 전하며 숨을 거두게 되고 연우는 태하가 자신의 곁에 늘 있었음을 알게 되는데요. 새조선의 태하에 대한 그리움에도 그곳으로 갈 방법이 없으니 그 애절함만 더해지는데 또다시 죽을 위기를 맞게 되는 연우가
다녀왔소. 너무 늦진 않은 거요.
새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안과 가문이 가장 1순위라 생각했던 태하의 할아버지는 결국 홀로 버려지며 태하의 용서를 받지 못했지만 새조선의 상모는 결정적인 순간에 태하를 구하면서 비록 정신줄을 놓기는 했지만 태하의 용서를 받았으니 해피엔딩이었고 둘째 아들이 집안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모든 불행이 자신이 부족해서라 배우며 자라왔던 윤씨 부인의 끝은 비극이었지만 선택이라는 자유를 가졌던 혜숙은 결국 모든 걸 내려놓으면서 가장 소중한 걸 얻게 되는 해피엔딩을 맞이했고 불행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냈던 태민은 그토록 동경하던 형도 그토록 갈망했던 엄마도 얻으면서 해피엔딩이고 명수 또한 감옥에 갇히긴 했지만 혜숙의 사과도 받을 수 있었고 드디어 마음의 평안을 얻었으니 해피엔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해피하고.
그죠? 역시 엔딩은 해피엔딩.